제가 지금 옆에 없죠. 우리 손 실장님이 워낙 바쁘셔가지고 도저히 같이 찍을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좀 이따 퇴근도 하고 해야 돼서. 안녕하십니까, 유연한 의사들의 진쌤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광대뼈 축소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흔히 광대를 깎는다라고 보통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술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광대뼈를 깎아서 줄이는 건 아니고요. 광대뼈의 앞과 뒷부분을 완전히 절단한 다음에 이 돌출된 광대를 안쪽으로 밀어 넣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 부분을 절단을 하게 되는데요. 앞쪽은 입안으로 접근해서 수술하게 되고, 뒤쪽은 구렛나루 있는 부분 조금 째서 수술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뒤 자르게 되고, 앞뒤를 잘라서 이 뼈를 내측으로 이동시켜서 앞뒤를 튼튼하게 고정하면 수술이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광대뼈 수술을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면, 광대뼈가 들어가니까 얼굴의 너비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얼굴이 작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굴곡진 얼굴선이 보기 싫다고 보통 여겨지게 되는데, 이 광대가 내측으로, 즉 이 관자놀이 높이 수준까지 들어가 주게 되면서 얼굴선이 부드럽게 만들어지는 효과가 있죠. 보통 이제 수술 많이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너무 아프지 않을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환자분들의 표현을 빌면 전체적으로 아프다라고 표현하시기보다는 전반적으로 부어서 욱신거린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수술 이후에 처방해드리는 약을 잘 복용하시면 통증에 대해서는 그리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광대뼈 축소술에 대해서 제가 잘 말씀드려 본 것 같습니다. 일단 끝. 여기까지 유연한 의사들의 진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